아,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그렇죠?
바람도 적당히 시원하다.
입질도 계속 들어오는 것보다 이렇게 뜨문뜨문 들어오는 게 또 좋아요. 고기도 뭐 확 빠지지도 않고. Shaking 하는데 이 무게감이 실리니까 입질인 줄 알았어. 백래시가 엄청 나셨나 보다. 그쵸? 이건 backlash 줄인데?
주머니에 돌아.
네. 한 통 다 쓰셨네. <laughs> 그쵸? 간밤에.
홀에 감아온 거 거의 다인데.
이거는 100m 되겠는데요? 100m 되겠어. 아, 원만 찢어졌네. 여기에서 찢어지면 앞에 살짝 잘라서 쓰면 되지. 잉어의 배스에.
저 배스 같은데.
뛴다. 뛴다. 딱 제 채비가 있는 부분에서 뛰었어요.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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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슈퍼스틱 4인치. 오케이. 베이트 피시가 뛰는 걸 보고 그 앞에 동조시키니까 바로 먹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사이즈가 어떤지 몰라요. 아직. 카메라 앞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배스 맞죠? 우후! 오, 힘이 좋아. 확실히 물에서 낚으니까 힘이 더 좋습니다. 와, 여기 나오면 4자 이상이네. 우와, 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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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laughs> 아, 좋습니다. 야, 와, <laughs> 야, 씨, 내 생일이다. <laughs> 야, 빵존. 아, 빵존 사자. 반대로 들어드릴게요. 야, 슈퍼스틱 4인치 보이시죠? 야, 이 맛에 금광지 옵니다, 여러분. 에? 슈퍼스틱 4인치 다운샷 채비. 아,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한 번만 들어줘.
이렇게.
딸게. 어.
네. 아, 이걸로 해요.
아니야.
갖다 올리면 오래 걸리잖아. topwater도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밤 되면 탑도 칠 거야.
어. 지금도 top도 될 거야.
그렇지.
바람 불고. 펜스 애들 막 뛰어다니는데 뭐.
나 지금 카라멜 shad swivel을 너무 건드.
오케이, 또 왔어. 와우! 바로 채널 고뿌리에서. 오케이. 슈퍼스틱. 와, 진짜 최고. 와, 기가 막히다. 와, 씨. 사람들 다 봤어 이미. 여기 내일이면 끝나.
야, 그리고 슈퍼스틱 이제 그만 말해.
알았어, 알았어. 자, 지금도 채널 옆에 고뿌리, 채널이 끝나는 부분, 그 부분에 딱 던지자마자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운샷의 또 묘미죠.
그럼 사진 안 찍는다?
네. 반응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패턴이 조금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려고 스파툴라 6.5인치 슬림으로, 이 지렁이 패턴이죠. 말지렁이. 이렇게 부드러운 채비로 한번 바꿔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잠깐만.
따요?
이렇게 손에다가 걸어갖고 한번.
네. 네.
아니야, 그러면 안 보여. 네가 손으로, 그렇지. 그래야지. 기다려.
슬림은 앞에부터. 아, 이게 바람에 영향이 없으니까 날아가긴 잘 날아가요, 지금. 저기 아까 전에 가마우지 있던 자리도 좋네. 계속 뛰네.
물고 있어요? 오케이. 물고 앞으로 온 것 같은데? 앞으로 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운샷. 오. 가까이까지 왔어요. 자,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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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후, 오. 야, 얘는 진짜 툭 거린 거 없이 먹고 바로 제 앞으로 돌진했습니다. 오, 슬림. 아,
근데 지금 액션을 어떻게 주신 거예요?
그냥 지금 이건 테일이 주걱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놔둬도 흔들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툭 하고 온 게 또 아니에요. 그냥 훅 삼켰어요. 슬림하니까, 웜이 슬림하니까 그냥 훅 삼킨 것 같습니다. 와, 깊숙이 먹었어요. 그래서 채비가 자꾸 가볍게 느껴지는데 앞으로 돌진하는 느낌? 아, 그쪽으로 나요? 그러니까 아우, 미안해. 아우. 캐스팅 그런 느낌은 굉장히 좋네. 뒤에 사람들 아직도 있네.
새로 왔어.
좀 뒤에서 뛴다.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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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채널에서. 오, 힘 좋아요. 힘 좋아요. 오, 빨라, 빨라, 빨라. 아, 좋습니다. 다운샷에 마리수 재미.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 다운샷. 아, 너무 재밌습니다. 이게 다운샷의 매력입니다, 여러분. 네? 여름철에는 다운샷이 재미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이른 아침부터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는 금강저수지고요. 아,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 하루 종일 더운 날씨에 낚시했는데 재밌었습니다. 찬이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올라가. 여기 벌레 모기 있어. 가자.
뭐야 이거?
거머리 아니야? 아니야, 거머리 아니야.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남방으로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가면 어떡해?
응, 그리고 네가 오래매. <laughs> 네가 오래 해서 왔는데 네가 내려오면 어떡해.
내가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뭐 먹을래?
아빠 말했던 거.
아하, 알았어. 가자.
아빠, 세상에서 가장 작은 시장은?
아, 개미시장?
어?
개미시장?
네. 정답 알려줘.
자, 멋지죠?
벼룩시장.
아, 그러네. 개미보다 벼룩이 더 작은가? 요렇게 지금 테두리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낚시했고, 저기
아, 떨어졌다.
채널 끝부분에서 히트를 많이 했어요. 아, 오늘 수고하셨고요. 정말 재밌게 낚시했어.
나
야, 흙 들어가잖아. 안녕, 인사해.
안녕.
아, 오늘 영상 끝.